이 아파트 20층을 1분 만에 올라간다고? 아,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나 솔직히 이거나 50분, 50초 올라가 버려.
아이, 잠깐, 해봐. 뭘 얘기할래?
진짜 내겼구나.
그래.
만두 100인분 내 사주기 하자. 나 자신 있다.
알았어. <laughs> 23층을 자기가 1분 안에 계단을 뛰어 올라간다고 하는데, 제가 봤을 땐 뻥이에요. 야, 준비됐어? <laughs> 뭐, 목표가 정확히 1분 30초야, 2분이야, 뭐야?
그래, 준비됐다. 50초.
아, 진짜 왜 그러냐. 알았어, 해봐, 해봐.
그래.
어.
잘 봐라.
아, 저 친구가 어렸을 때부터 이상한 고집이 있거든요. 저희 한번 봅시다.
내가 네 진짜 뒤에 이긴다 봐라. 그리고 나 맨발로 오는 거 보여줄게, 또 맨발로. 응?
땅땅하다, 다리가. 맨발로 뛰려고 지금?
그래, 맨발로 사나이니까.
아, 씨발, 뛰어!
에이씨. 맨발로 사나이니까 내가 보여줄게. 1층부터 23층까지 내가 50초 안에 달리고 들어갑니다.
야! <laughs> 위에 잘 찍어! 갔어, 갔어요?
20층 끝!
몇 초? 3분 40초나 걸렸다.
예, 몇 초 걸렸어요? 몇 초 걸렸어?
나 1분 10초.
1분 11초.
야,
1분 10초.
뭐 50초 뛴다며. 하루에 너 대단하다, 근데.
에이, 그래서 자신이 말한다, 야. 저 맨발의 사나이가 빙하에 의해서 인간의 한계를 넘는 도전을 계속해서 하는 이유는 기후위기의 심각성을 전 세계인들에게 알리기 위해서 끝없이 도전하고 있습니다. 얼음은 빙하를 뜻하는 것이고 맨발의 사나이 발은 병들어가는 지구를 표현하는 퍼포먼스입니다.
저 맨발의 사나이를 대한민국은 유엔본부 앞으로 보내주어야 합니다. 유엔본부 앞에서 반드시 7시간을 성공시키겠습니다. 지금 지구온난화를 막아내기에는 이미 늦었습니다. 저 맨발의 사나이가 80억 인구를 하나의 공동체로 만들어낼 자신이 있습니다.
맨발로 얼음 위에 올라가서 오래 서있기 세계 기네스북 자기 자신의 기록 4시간 45분을 3주 전에 국회 의원회관에서 달성을 했습니다. 3주 만에 5분을 더해서 4시간 50분에 도전하는 이 시대의 진정한 조인 맨발의 사나이 조승환, 맨발의 사나이의 카운트다운으로 기네스북을 성공시키는지 들어가겠습니다. 3, 2, 1, 빵! 여러분, 드디어 드디어 맨발의 사나이가 4시간 50분, 50분.
오래 서있기 세계 기록 보유자인 조승환 씨가 자신의 기록을 또다시 경신했습니다. 무려 4시간 45분 동안 맨발로 얼음 위에 서 있었는데요. 조 씨는 기후변화로 빙하가 심각하게 녹아내리고 있음을 알리기 위해 도전에 나섰다고 밝혔습니다. 이태희 기자의 보도입니다.
맨발로 얼음 위에 올라간 환경운동가 조승환 씨. 주먹을 불끈 쥐며 기록 경신 의지를 다집니다. 일반인은 5분 이상 버티기 어렵다는 도전. 지켜보던 사람들도 조 씨의 손을 잡으며 응원을 보냅니다. 두 발은 빨개지고 근육이 굳어 감각도 느끼기 어려운 상태가 됐지만 조 씨는 도전을 멈추지 않았고 자신이 세운 세계 기록보다 5분 늘어난 4시간 45분을 달성하고 나서야 얼음 위에서 내려왔습니다.
세계 신기록을 달성을 했습니다.
조 씨는 2017년 일본 후지산, 2021년엔 한라산 맨발 등반에 성공하며 화제를 모으기도 했습니다. 조 씨는 고통을 견디며 기후위기의 심각성을 알려나가는 일을 계속하고 싶다고 말합니다.
얼음은 빙하를 뜻하는 것이고 맨발의 사나이 발은 아픈 지구를 표현하는 극강의 퍼포먼스입니다. 전 세계에 울림을 주면 좋겠다.
세계 신기록 달성에 성공한 조 씨는 앞으로 5분씩 기록을 더해 미국 유엔 본부 앞에서 얼음 위 7시간 서 있기 도전에 나서겠다는 각오입니다. TV조선 이태희입니다.